그래도 얼마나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요.
그러면 이거 또 이거 조심하세요. 여기 다 내일까지.
나중에 또 미장 다 깔으셔야겠네.
예. 여기 이제 여기다가 고기 구워 먹는 거 있잖아요. 식당에서 갖고 왔으니까 해서 이게 이제 불 타지 않게 막고 이게 좀 도와드리고.
아이고, 그리 나가기 저기 하니까 이리 오는 거야.
네, 뭘 위에다가 해야 돼.
비 오고 눈 오고 그러면 나무에 썩으니까.
이제 봐.
예.
저 선생님 안 찍었으니까.
아, 우표다. 옛날 우표.
네, 그거 이게 한글 박사가 왔다 갔어요.
옛날 우표다.
이게 그 사람 써준 거거든 다.
음.
이 한글의 1인자요. 우표 우체국하고 관련돼 있는 사람인데 저 우표도 쓰지 못하게끔 다 도장 찍은 거라서 그 사람이 이렇게 다 써주고 간 거예요.
동영상 올리시지.
나 옛날에 우표도 엄청 모았는데
동영상.
네.
수집했는데.
봐봐, 이 미석 한글 문학관 이렇게 해서 멋있게 써주고 갔잖아.
아, 한글.
네.
멋있다, 이거. 우와. 우와,
지도 이렇게
우와.
멋져버려.
지도에다가 이렇게.
아, 나 이거 글씨 진짜 잘 썼다.
엄마, 진짜.
예.
뭐야, 멋져버려.
그러니까 내가 이걸 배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시간 날 때마다.
이거 글씨 봐, 이거 너무 잘 썼다, 이거.
마음은 부자이지.
예, 내가 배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걸로만 먹고 사는 사람이에요.
솔직히.
예. 우체국하고 관련돼 있는 사람이거든.
여기는 태풍이 안 와야겠다.
안 오지. 비껴가.
장마철 너무 걱정된다.
비껴가. 걱정 안 해도 돼.
태풍 왔다 갔어요, 다. 그래도 올해도.
비껴가.
예, 이렇게.
비껴간다니까.
여기 논산 그래도 태풍이 덜 적이에요.
여기는 비도 많이 안 오고,
예.
지리적으로도
눈도 많이 안 오고.
예, 논산이 그렇다니까.
이게 가는 거야.
논산이 좋아요.
선생님들 카톡이 떠갖고 내가
참 좋기는 좋아.
올리세요. 예, 예.
유튜브 두 편 해가지고 올렸어요.
예, 예.
내가 돈이 없다 보니까 다 이렇게 해놨잖아요. 봐봐. 직접 저렇게 해가지고 간판이 저기 뭐요. 진짜 이게 내가 저거 예, 해서 다 그냥 저거 다 한 거예요.
시트지를 붙이셨구나.
얼마나 돈 있으면 진짜 짝짝하게 참 멋있게 해놓는데.
다 처음에 그렇게 다 해요. 이제 점점점 더 좋아지실 거야.
예. 그렇지, 이제 그러면서 이제 하나씩 또 좋게 만들어가고.
이거 쓰다가 나 갈 뻔했어. 이거 쓰다가 내려오다가 차에 이거 저거 올려놓고 내려오다가 여기 바위 있었는데 바위가 넘어져가지고 그냥 떨어졌어.
예.
안 다치셨어?
그 우리 다른 사람이 왔었거든요.
<laughs>
한참 동안 안 일어나가지고 119에다 신고할까 아니면 동생네 집에다가 연락할까 그러다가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니까 일어나더래요.
웬일이야.
근데 떨어진 걸 몰라요. 이야,
예. 그때 이것이 잃었구만은.
의식을 잃은 거야. 완전히 몰라요.
생각하면 살자. 이것도 좋지. 아유.
아, 생각하면서 하자, 어떻게 그거?
아, <laughs> 좋아, 좋아.
아, 예, 제일 글씨 저게 좋은 거야.
이거것이 머리카락이 없는 거 용서가 돼도 머리 생각.
이제 이 얘기 해주세요, 전미애 씨.
아, 이거 딱이야, 딱.
애들한테. 애들한테 이 얘기 해줘요.
어디야?
생각하며 살자.
어.
애들한테 저 얘기 꼭 얘기해줘요.
아, 진짜.
그러니까 무슨 생각을 하냐가 문제인 거예요. 다 사람마다 생각을 하고 사는데 무슨 생각을 하냐가 문제인 거예요.
저 있잖아요. 어머님 저거요.
아죠?
제가 한 3년 전에 우리 아들한테 했던 소리가 여기 있네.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야, 머리카락 없는 건 사람 용서가 되는데 머리카락이 없으면 안 돼.
예.
내가 그랬는데 여기 딱 있네, 여기.
그런데 어떻게, 근데 또 어떻게 똑같이 여기 생각.
예. 그래서 이가
사람 생각은 다 똑같은 거고
이거도 돼.
그 명품 인생 사는,
뭐. 근데 우리 아들이 중학교 올라와서 공부도
네.
나 이것도 된다.
하나도 안 하길래 내가 이 소리를 했는데 이게 여기 붙어있네.
네, 그래서 이게 명품 인생 살아가는 글밭이에요.
일에 휴식이 없으면 다음 일이 부딪히게 되고 가사에 쉴 새가 없으면은 호흡이 거칠어지고 그렇잖아요.
진짜로.
사람이 왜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사람이냐. 생각을 하니까 사람이야.
그래서 한글통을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거를 하나씩 탁자에 놓든지 침대에 놓든지 공부방에 놓든지 하나씩 놓고 보라고 속담처럼 그렇게 좌우명처럼 교훈처럼
야, 제가 신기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생각할 때마다 쓴 게 570번까지 나가 있다니까요.
응.
여기는 일부분이에요.
570개.
일부분.
생각하며 살자. 미석 한교원. 머리에 머리카락 없는 것은 용서가 되어도 머리에 생각이 없는
여기 먼저 한 걸 내가 도용했네.
우리 아들한 중학교 올라왔는데 공부도 하나도 안 하길래 내가 저 소리를 했는데 여기
것은 용서가 안 된다.
<laughs> 야.
이야, 그래서 이게
머리카락.
그러니까 그 글을 남겨놔야 돼.
명작이라니까.
계속 그 생각한 걸 그대로 남겨놔야 돼.
아, 그래, 시가
그러니까
야,
작가가 되는구나.
이게 누가 보면 이거 보고 읽을 때
뭐 원작은 <laughs> 내가 언제 이거.
<laughs>
내가 맨날 얘기했는데 우리 아들이 말 안 들어서 내가 그래.
내가 쓰고 싶은 글인데 내가 썼는가
봐봐요.
야, 개돼지 소도 이만큼 얘기하면 알아듣겠다 이 소리를.
나를 생각하고 썼는가 글마다 그런 공감이 되는 거예요.
감꽃이 피었다고 해서 감이 되고 홍시가 되는 것이 아니다.
맞아.
예? 감꽃이 피었다고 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과정이 모든 과정을 거쳐야 비로소 되는 거니까 감꽃이 피었다 해서 끝까지 감이 되고 홍시가
있어야지. 응.
내가
되는 게 아니다.
그래.
이것도 내가 할 말 있어.
<laughs>
우리 아들내미 두 놈이 식목일날 태권도에서 그 토마토 싹을 두 개를 가져왔어요.
예.
그래갖고 그거를 잘 키워서 토마토 열매 맺는 사람 찍어서 보내주면
아,
아,
칭찬 카드를 주겠다 이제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똑같이 두 놈들 거를 똑같이 심어서 똑같이 물을 줬단 말이에요.
예.
작은 애 거는 열매를 한 두 번 이상 따먹었는데
예.
토마토.
큰 애 거는 꽃 피고 지고 없어지고 꽃 피고 지고 없어지고 열매가 하나도 안 맺더라고.
아, 예.
그러니까 우리 큰 애가 작은 애가 한테 형 꽃만 핀다고 되냐? 나는 열매가 몇 번이나 열렸는데 <laughs> 왜 형 거는 열매가 안 열려?
아. <laughs>
<laughs>
야, 참.
이거도 소스.
꽃은 지네 형이 제일 많이 폈거든.
섬 하나가 여러 개 모이면 이게 이거 소스
예.
아, 꽃 핀 만큼 열매가 맺었으면 지네 형이 열매가 더 많아야 되는데.
이거. 소스죠.
소스라도, 예.
<laughs>
호수라도.
예.
재밌다. 재밌어. 너무 재밌다 진짜.
여기 이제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게 뒤에 두 개 있었거든요.
근데
역시 작가님 거의 잘 발상이야.
이거 저거
우리스러.
지금 색이 발아서 비
사포질 해서 니스 좀 바르셔.
예, 예, 예,
맞고 해갖고.
사포질을 해야 돼.
다치겠어 이거.
예.
페인트 칠해야 되고.
예.
아까 우리 애가 그죠? 내가 이거 다 사포질해서 니스 발라갖고 우리 어머니 계단을 다 해줬는데 우리 아들내미가 엄마 그래야 돼.
응.
이거 사포질이야.
예.
아, 네. <laughs> 역시.
그래,
그래.
엄마는 못한다 이제.
그래서 자기가 아는 만큼 보이는 거예요, 그게.
엄마는 제가 못한다. 맞아 맞아. 그걸 내가 하는 걸 보여주니까 쟤도 아는 거지.
그래, 이거 맞아.
예, 예.
그게 부모의 역할이 제일 큰
응.
이거 이거 뭔데 이거 이렇게 놔서 깨지겠다.
거야. 학교 생활보다 있잖아요. 학교 생활보다 부모가 최고 생활이.
근데 어디 갔어요, 애들?
차 안에 있나 봐요, 컴퓨터.
차에 들어간 것 같아요.
내가 여기 아까 앉아있을 때 안 해서 유튜브에 올렸거든.
아, 저 차 끌고 다니는 이후로 우리 아들이 차 있으면 캠핑하는 것 같아서 너무 좋다고.
아, 예.